영해의 뭐라 그랬죠? 상공이 영공이야. 근데 최근에 여러분 보게 되면은 현대사회 구조는 바로 이제 교통통신이 발달하잖아요. 교통통신이. 예. 그래서 바로 이제 이 교통통신이 발달함으로써 바로 영공에 관한 그 중요성이 증대되는 겁니다. 최근에. 그렇죠. 그래서 이제 최근에 딱 돌아가지고 교통통신의 발달로 영공의 그 다음에 중요성이 뭐한다? 증대된다까지 하시면 큰 무리가 없어. 자, 그런데 우리가 바로 여기서 볼 건 바로 뭐가 중요하다? 이게 중요한 거, 이게. 알았어요? 예, 뭐라 영해가. 됐습니까? 예. 그래서 이제 여기서 위치와 그 다음에 이 영역을 통해 가지고 바로 우리나라 이제 범위를 우리가 확인했습니다. 됐나요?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에 우리가 알아둘 게 뭐냐면요. 그럼 여러분 우리들, 자, 우리나라의 이런 국토가 이제 전개 변화되어 가는 과정에서, 우리나라의 어떤 전통적인 국토 인식이 있겠죠. 그럴 겁니까, 이게? 그죠? 바로 이 그 국토의 인식을 이제 우리가, 내가 이제 잠깐 정리하게 될 겁니다. 됐습니까? 예. 자, 그럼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보게 되면 전통적인 우리의 어떤 지리사상이 필요한데, 자, 국토 인식에 있어가지고, 국토 인식에 있어서 우리가 첫 번째 들어갈 게 바로 뭐냐면요. 우리나라의, 자, 전통적인 바로 지리사상이야. 자, 여러분 알고 있다시피 전통적인 지리사상은 보통 크게 두 가지가 있죠. 있습니다. 예, 첫 번째. 바로 그 첫 번째가 바로 뭐냐면은, 우리나라의 바로 전통적인 사상이 바로 대지모 사상이야. 뭐라고요? 대지모 사상. 맞습니까? 예. 대지모 사상이란 뭐냐면은 보세요. 대지, 땅덩어리는 뭐라고요? 어머니와 같은 것이다. 여러분, 우리 그런 걸 들어봤죠? 사람은 어디서 태어나? 땅에서 태어나. 그죠? 그리고 어디로 돌아가? 땅으로 돌아가는 것이야. 엄마의 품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모든 만물의 근원이 뭐라고요? 땅이란 사실이야. 토지야, 토지. 이게 바로 대지모 사상이야. 알겠습니까? 예. 자, 그래서 바로 이 대지모 사상은요, 사상은 그 특징이 자연과 인간의 뭐를 강조한다? 조화를 강조하는 사실이야. 응? 땅은 어머니와 같은 존재이다. 알겠습니까? 예. 자, 그 다음에 이러한 이제 대지모 사상과 더불어 가지고, 시험에 잘 나오는 게 뭐가 많이 나오느냐? 바로 이게 풍수지리 사상이야. 어? 풍수지리설이야. 그죠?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 보세요. 자, 이 풍수지리설은 특징이 뭐냐면은, 자, 우리나라의 대지모 사상에다가 음양오행설이 합해진 거야. 그래서요. 자, 여기다가, 예, 대지모 사상에다가 음양오행설이 뭐한 거? 합해진 거. 자, 그러면 이 풍수지리설이 전래되어 간 과정이요. 자, 국사와 관계되는 거죠. 그런 건 이제 여러분 언제 들어? 국사 시간에. 그렇죠. 이게 바로 전래된 시기는 우리나라의 시기는 언제 들어온다? 그렇지. 신라 말이야, 말. 뭐라? 신라 말. 그죠? 맞습니까? 예. 자, 그러다가 이게 어느 시대에 들어와서 고려시대. 고려시대에 들어와서 발전되는 거죠. 맞습니까? 예. 자, 그리고 주의할 주의할 것은 이것이 현재까지 뭐 된다는 거야? 그치? 계승된다는 사실이야. 오케이, 됐습니까? 됐죠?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러한 바로 풍수지리설의 바로 영향. 자, 영향인데 풍수지리설의 영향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여러분 뭔지 알았습니까? 그렇죠? 주거지역 선정이죠. 주거지역 선정인데, 자, 여기다 씁니다. 배산 임수의, 자, 뭐라고 그렇죠? 취락 형성이야. 알았어요? 예. 형성에 영향 주는 것이야. 바로 그게 여러분들, 우리 교재에서 보시면은, 우리 교재에서 그 지도 하나 있죠? 풍수지리설이 바로 명당이라고 하는 지도가 하나 있는데, 자, 그 지도 보세요. 자, 여러분 잠깐 책 펴가지고 지도 보시면은, 거기서 보세요. 풍수지리사상의 명당 보입니까? 그래서 뒤에 주산 나와 있고, 백호, 청룡, 명당돼 있고, 앞에 뭐가 있고, 안산과 그다음에 객수, 수, 물이 흐르는 것이고. 됐어요? 바로 이게 바로 풍수지리사상에 바로 영향을 받아서 나오는 뭐라고 그렇지? 바로 배산임수의 바로 명당자리야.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 자, 앞에서 주목 보기 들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국사 시간에, 자, 국사 시간에 딱 보게 되면요. 여러분, 자, 뭐 선정해? 그렇지. 도읍지 선정해. 그죠? 그 다음에 조선시대 때, 조선시대에 딱 가게 되면 여러분들 묘지 쟁탈전 산송 문제가 뭐한다? 발생한다는 거 기억나시죠? 자, 이 중에서 지리에서 중요한 것은 배산 임수야. 이 네 글자. 알았습니까? 예. 그 다음에 국사에서 중요한 것은 뭐라고요? 도읍지 선정이야. 그러면 이 도읍지에서 하나 볼까요? 예. 여러분, 자, 첫 번째, 자, 뭐라고요? 개경. 그죠? 예, 그 다음에 두 번째 어디라고요? 서경. 세 번째 어디 중시라고요? 그렇죠? 뭐라고요? 남경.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게 어디예요? 그렇지, 서경. 그죠? 예, 서경. 서경 지역을 중심으로 발생한 사건이 나 있네, 여러분들. 그렇지? 묘청에 서경 천도 운동. 기억나십니까, 이게? 그렇지. 자, 가로 열고 하나 이항 하는 거니까, 고려시대 바로 대외정책이 바로 무슨 정책과 관계 있다? 그렇지. 북진 정책과 관계 있다. 기억나죠? 오케이, 좋습니다. 자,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오른쪽으로 다시 오셔가지고, 자, 바로 우리나라에 있어가지고요. 우리가 이제 지리 공부하는 거니까, 하는 거니까는 바로 지도와 지리책이 있겠죠? 있는 건데, 지리서, 그죠? 지리서와 그 다음에 지도를 내가 이제 한번 해드릴게요. 전통적인 사이에 있어가지고, 예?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보세요. 자, 먼저 보실 게 뭐냐면은 구분하셔야 돼. 어떻게 구분하느냐? 자, 조선시대 전기. 알았어요? 예. 그 다음에 또 어떻게 나누느냐? 조선시대 후기로 또 나누는 거야. 응? 그리고 여러분 보세요. 조선시대 전기는 여러분 성리학 중심이잖아요. 자, 그래서 이 바로 조선 전기 때 조선시대 전기에 있어가지고 바로 이 지도와 지리책이 나오게 된 그 배경 보게 되면은 전 전기입니다. 국사 배웠던 거 써먹어야 돼. 그렇죠? 국사를 딱 써먹으시면은 그 배경은 이거였죠. 뭐였습니까? 그렇죠? 중앙 집권체제와, 그죠? 중앙 집권과, 그 목적이 여러분들 뭐 강화? 그렇지. 국방력 강화가 바로 그 목적이었어.
그죠? 그잖아, 이게. 맞아요? 예. 자, 그래서 이 당시에 나왔던 지도를 딱 보게 되면은, 자, 여러분 뭐가 있죠? 그렇죠? 자, 세계지도, 혼일, 강리, 아이고, 길어. 역대, 그 다음에 국도지도. 엄청 길죠? 이거 뭐 외울 수 있나? 너무, 너무 길어가지고. 자, 못 외우겠다. 그러면 최소한 여기 뭐만 보면 돼, 여기. 그렇지? 혼일 강리도라고 하는 요것만 보면 돼. 알았어요? 예. 다 외우지 말고. 예. 자, 그 다음에, 자, 또 하나, 여러분, 여기 뭐가 있어? 그래서 뭐라, 이게 천하도, 그 다음에 뭐라고요? 그렇지. 팔도도 엄청 많이 있어요. 맞습니까? 예. 자, 여기에 있는 천하도는 여러분들, 아니, 저기 혼일강리도는 요건 세계지도이고, 여기에 천하도는 뭐라, 요거는, 그렇지, 요건 상상도. 알겠습니까? 됐죠? 예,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조선시대 전기 때 가장 대표적인 자, 뭐가 있다? 여기 지리서, 여러분. 그죠? 지리서. 자, 지리서 봅니다. 책이요. 지리책. 자, 여러분, 뭐가 있죠? 그렇지요. 동국, 뭐가 있다? 여지, 그렇지. 승람이 이렇게 있어. 그죠? 예, 대표적인 게. 요것만 보면 돼. 전 전기 때는. 알았어요? 오케이, 됐죠? 예, 끝. 더 이상 보면 안 돼. 예, 더 이상 보면 시험 떨어지는 거야. 자, 내가 시킨 대로만 해야 돼. 자, 그런데 조선시대 후기 때 여러분. 자, 조선시대 후기 딱 나오니까 여러분 딱 기억나야지. 여기다 동그라미 하고 난 다음에 딴딴딴 뭐라고 쓰냐? 그렇지. 조선시대 후기에는, 자, 뭐의 영향? 자, 실학의 영향이야. 맞습니까? 실학은 실용적이잖아요. 어? 자, 그리고 조선시대 후기에는 상고 발달하거든요. 그래서 조선시대 후기에는 실학의 영향으로 산업과 그 다음에 문화에 대한 관심을 뭐한다? 반영하는 게 되는 것이야. 특히 첫 번째 산업이요. 예, 주의할게요. 자, 지도 뭐가 있다, 여러분? 그렇죠? 지도, 그렇지. 대동여지도. 그죠? 예. 대동여지도 전에 뭐가 있고, 그렇죠? 청구도도 있었고, 맞아요? 예. 자, 그 다음에 정상기에 뭐가 있고, 동국지도. 그렇죠? 맞습니까? 예. 오케이. 자, 이 중에서 시험 되게 많이 나옵니다. 대동지도 시험 잘 나오고, 동기도 시험 잘 나오고요. 예? 꼭 체크하셔야 돼. 예. 대동여지도 누가 여러분? 그렇죠. 김정호. 맞습니까? 너무너무 잘 나와, 탈이야. 예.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당시에 지리책, 이 당시에 지리책을 딱 보게 되면요. 보게 되면 이때 뭐가 있냐면은, 이중환이에 여러 뭐가 있다 그랬죠. 택리지가 이렇게 있어. 그 다음에 정약용의 뭐라고요? 아방강역고. 어? 아방강역고. 그 다음에 동국지리지 한백겸이에, 그렇지. 한백겸이에 뭐라고요? 그렇죠. 동국지리지. 이런 것도 엄청 많이 있는 것이고. 맞습니까? 그죠? 너무너무 많으니까 탈이야. 됐습니까? 예. 자, 전부 다 이건 누구 중심적? 우리 중심적이죠? 맞습니까? 민족주의 성격이야. 예. 자, 그래서 반드시 공부하실 때 여기는 조선시대 전기하고 후기를 꼭꼭꼭 비교해가지고 꼭 나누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자, 여러분 우리 교재에서, 자, 지도 보시면은, 지도 내가 이제, 자, 보시면은, 위에 있는 게 혼일강리도하고 그 다음에 천하도야. 왼쪽에 있는 게 혼일강리도, 오른쪽에 동그란 거 보이죠? 어? 이게 바로 천하도입니다. 이게 주의하셔야 돼요. 예? 이건 전 전기야. 예, 전기. 어디 중심적? 성리학적 사관이야. 어디 중심? 그러니까 중국 중심죠. 알았어요? 예, 공부할게. 그 다음에 아래 칸에 있는 게 뭐라고요? 아래 칸에 뭔지도 이게 대동여지도야. 조선시대 언제? 후기 때. 그래서 바로 혼일강리도하고 자 뭐는? 그렇지. 천하도는 성리학적, 즉 중국 중심의 세계를 보여주는 것이고, 그 다음에 바로 대동여지도는 뭐라고요? 실학의 영향을 받아가지고 산업과 문화에 대한 관심과 더불어가지고 민족주의적인 성격이 있다는 사실이야. 됐습니까? 됐죠? 자, 그 다음 앞에 보십니다. 거기 들어보세요. 자, 그래서 우리가 바로 배웠던 게 조선, 우리가 지리 처음에 있어가지고 위치, 그 다음에 영역, 그 다음에 지리 사상, 그죠? 예, 그 다음에 조선시대 전기하고 후기의 지리와 지도와 지리서를 비교했습니다. 됐죠? 자, 그래서 여기까지 딱 정리하겠습니다. 자, 그만요. 자, 여러분 다 수고하셨습니다.